나 좀 누워야겠어.
바보 일, 바보 이.
나, 난 누워야겠어. 아, 나.
바보 일, 바보 이. 바보 이, 바보 이. 바보 일, 이.
야.
바보 일, 바보 이.
똥 같은 게.
멍청이 일, 멍청이 이.
나는 멍청해.
야야.
가녀린 샘성해. 아, 화사 선배님한테 너무너무너무 말 걸고 싶어요.
걸어봐.
아, 그래서 아까 말 걸었어요. 말 걸어서 백스테이지에서 화사 선배님 너무 멋있으세요 그랬더니 감사합니다. <laughs> 멋있으세요. 그래서 내가 <laughs>
언니 동갑인데 언니 말 걸어봐요.
내일은 꼭 씨디를 드릴 거예요.
그니까요. 걸어봐요, 동갑인데.
근데 진짜 다른 느낌이다?
떨려요.
신기해.
왜 어떻게 다른데 승희야, 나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해볼래? 천자로?
네?
천자로 한번 압축해서 얘기해볼래?
천자이네. 음, 언니는
언니, 우리 손 언니 다리 부서져요. 우리 손 언니 다리 부서져요.
아!
둥가 둥가 둥가. 야, 여기 짱구 얼굴이. 야, 짱구 얼굴이 왜 이렇게 많아? 이건 누가봐도 장.예.은 가방이죠.
장.예.은.
장.예.은 아주 한 보따리를.
밥 안 먹어요?
먹어요.
배고파요?
어.
아, 나 지금 이거 마셔서 아직 소화 안 돼요.
손 내 친구야?
언니는 손 언니가 이렇게 먼저 한 적 있어요?
있어?
손 언니 없죠? 아무도 못 봤죠? 아무도 못 봤지? 대답하세요. 아무도 못 봤어. 승현이 진짜 못 봤어요.
어.
유진 언니! 손 언니! 유진 언니!
손.
유진 언니!
손.
승희 언니!
손.
어, 쳐다본다. 아무 관심 없는.
저를 아세요?
<laughs> 저를 아세요.
애기 공주님, 저를 아시나요?
언니!
아싸,
왜 저래?
네.
가자 가자. 밥 먹자 밥 먹자.
음.
밥 먹자 밥 먹자.
Artistic girl.
어, 또 밥 먹는 시간이네.
우리 진짜 우리 아침에 진짜 웃겼던 게 뭔지 알아요? 음악중심 리허설이 저희가 다섯 시 사십 분에 여기에 도착해서 그 뭐냐 몇 시에 끝났지? 일곱 시 반? 일곱 시 반쯤? 아니야, 한 여덟 시, 여덟 시쯤 끝났어. 여덟 시쯤 끝났는데 보통 다 자잖아요. 저희는 야, 어떡할래 어떡하지? 너무 배가 고픈데 이래서 다 같이 승희 언니는 차에서 잔다 그랬고 다 같이 아침에 연 기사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 그리고 리허설 한 다음에 그리고 와서 이제 또 가기 전에 밥 먹어야 돼요. 아무튼 아침에 재밌었다고요.